보일러 배관 청소, 청소해도 효과 없는 집을 해결하러 왔습니다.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결을 합니다. 보일러 분배기입니다. 왜 집이 추울까요? 지금부터 열심히 해결 좀. 여기 보시면 다른 업체가 왔다 간 겁니다. 여기도 보면 업체가 왔다 가서 네, 작업한 흔적이 보입니다. 이거를 잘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에 이런 업체가 없어요. 배관 도면을 그려줘요. 문제는 이런 기술자가 대한민국에 몇 명 없어요. 냉방을 해결하려면 도면을 그려야 합니다. 거실에 난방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좋아. 그 춥다던 딸내미 방에도 난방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난방을 해결하는 방법은 현장에 있습니다. 현장을 호출하시면 달려갑니다. 안방도 잘 해결됐습니다. 어, 좋았어. Very good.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주세요. 이렇게 배관 도면도 그려드립니다.